지금부터 제10회 보물섬 남해 사회복지한마당 행사의 개식을 선언합니다.
표창장 남해 재가 노인복지센터 배경순 사회복지 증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사회복지의 날을 맞이하여 표창합니다. 2017년 9월 7일 보건복지부 장관 박능후 대독 축하드리겠습니다. 부상으로 손목시계가 전달됩니다. 역시 축하 꽃다발도 함께 전달이 됩니다. 자, 앞으로 한번 향해 주시고 혹시 꽃다발이 준비되신 분들은 지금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순 송은경님, 김나현님, 서숙래님, 정설자님, 김홍수님, 최현숙님, 그리고 김승현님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같이 한번 인사드릴게요. 차렷, 경례. 자, 먼저 우리 김광준님, 표창패 남해 원광어린이집 김광준, 복지남해 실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사회복지의 날을 맞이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2017년 9월 12일 남해 군수 박영일 축하드립니다. 역시 표창패와 함께 꽃다발이 전달됩니다. 고맙습니다. 네. 표창패 담쟁이 지역아동센터 김명엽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의 박수. 표창패 남해읍 행정복지센터 송은경 내용 같습니다. 축하의 꽃다발까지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표창패 하방동산 김나현 내용 같습니다. 표창패 남해 소망의 집 서승래 내용 같습니다. 역시 표창패와 함께 꽃다발 전달되겠습니다. 표창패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남해군 지회 정설자 내용 같습니다. 역시 표창패와 함께 꽃다발이 전달되고 있고요. 기념 촬영을 하고 계십니다. 표창패 이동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김홍수 내용 같습니다.
표창패 성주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최현숙 내용 같습니다. 표창패 경남 도립남해대학 김성현 내용 같습니다. 네, 꽃다발 준비하신 분들 지금 빨리 올라오셔서 전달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네. 이제 군수님이 중앙에 한명 살짝 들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다 같이, 다 같이. 자, 앞에 카메라를 한번 봐주시고, 오늘처럼 기쁜 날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같이 찍어요, 같이 찍어요. 사진 같이 찍으세요. 네. 찍겠습니다. 좀 웃어주시죠? 좋은 상인데. 고맙습니다. 수고하셨고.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사회복지 향상에 전념하고 계시는 사회복지 종사자, 또 협의체 위원님, 자원봉사자, 그리고 관련 공무원, 이 자리에 참여하신 모든 각 복지가족 여러분, 그리고 지금도 참여하고 싶지만은 복지 현장에서 수고하고 계시는 모든 복지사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또 특히 그동안 맡은 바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헌신을 다하여 오늘 수상의 영예를 하는 우리 수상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남해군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지난 10여 년간 민간 협력의 구심점으로 지역 주민과 함께 호흡하며 그 역할을 수행하고 오고 있습니다. 지난 10년을 거울 삼아서 앞으로도 지역사회보장협의체를 더욱 활성화시켜서 지역의 복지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며 남해군의 특성을 살려서 국민 중심의 통합적 서비스가 제공되도록 힘써 나갈 것입니다. 희망과 행복이 넘치는 복지 남해를 만들어가도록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모두가 힘을 모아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묵묵히 지역 복지 정진에 애쓰시는 사회복지가족 여러분, 그 노고에 진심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이 사회복지는 이 사람 일생 동안 인간다운 그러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보살피는 가장 숭고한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요즘처럼 이 경제가 어렵고 사회 양극화 현상이 이렇게 심화될수록 사회복지 가족 여러분의 그 따뜻한 손길을 필요하는 곳이 많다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소외되고 그늘진 그 이웃들의 삶의 희망과 용기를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보다 더 많은 관심과 애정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뜻깊은 행사가 우리 남해를 선진복지사회로 한 단계 더 도약해 나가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사회복지가족
선서 사회복지사업 윤리선언. 사회복지는 모든 국민이 건강하고 안정된 생활을 영위하기 위하여 민주주의 가치를 바탕으로 복지 공동체를 이루는 데 있다. 이러한 가치를 실현하기 위하여 사회복지 사업을 운영함에 있어 지켜야 할 윤리를 다음과 같이 선언한다. 하나, 사회복지사업은 사회복지 대상자의 인권 옹호와 인간으로서의 고귀한 가치 구현을 추구하여야 한다.
하나, 사회복지사업은 사회복지 대상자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도록 전문적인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여야 한다.
하나, 사회복지사업은 사회복지에 관한 전문적인 지식과 윤리관을 갖춘 사회복지 종사자에 의해 수행되어야 한다.
2017년 9월 12일 남해군 사회복지 종사자 대표
남해 사랑의 집 김영대.
남해읍 행정복지센터 이가영.
네, 그분께서는 주제를 담은 낭독문을 이렇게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덕분에 남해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왼손 한번 들어봐 주시고, 이제 왼쪽에 계신 분 어깨 한번 툭 두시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자, 앞으로 지역 복지를 위해 더욱 힘써달라는 의미로 크게 박수 한번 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으로 제10회 보물섬 남해 사회복지한마당 1부 기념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곧 이어서 2부 감성소통 강연이 진행되겠습니다. 그대로 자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마 이 시간을 놓치시면 여러분들 굉장히 후회하실 것 같아요.
내는 찍지 말고 아니야. 계속 찍어서.